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GS25시에서 1,500원에 구입한 진짜 고창 수박이 쏙 고창 수박 우유라고 되어 있는데요. 수박 우유라 수박 하드 같은 건 종종 먹어봤는데 수박 우유는 처음 먹어봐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국내 최초 고창 수박 우유 레드 코펜 고창 수박 농축액으로 만들었다고 되어 있고요. GS25C 편의점이나 아마 슈퍼마켓에서만 판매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자, 260ml에 170kcal 정도도 칼로리는 저지방으로 좀 얕은 편이고요. 우유가 45% 정도 들어가 있고 수박 과즙으로 뭐 2%, 수박 맛만 살짝 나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고창 수박 향토 수박단으로부터 수박 뭐 자연 농축액을 받아서 판매하는 제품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어디서 서울 F&B, 뭐 서울우유인가? 그쪽에서 만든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자, 뭐 그냥 먹어보죠. 당류는 14.7g, 우유에도 유당이 있긴 하지만 좀 당류는 살짝 있는 정도고 아주 높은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뭐 좀 있는 정도고요. 자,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요. 자, 그리고 안에 따시면 이런 식으로 또 캡이 또 들어가 있고요. 수박 우유라. 자, 이런 거 왠지 좀 시원하게 얼려서 먹으면 더 맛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자, 약간 좀 딸기 우유 색상으로 약간 나긴 하는데 뭐 그렇게까지 진한 건 아니고요. 그냥 약간 빨간색이 살짝 감도는 정도인 것 같은데요. 마셔볼까요? 이거 맛이 좀 신비하네. <laughs> 좀 뭐라 그럴까, 너무 많이 넣은 것도 아니고요. 적당히 넣었거든요. 적당히 들어간 수준인데 우유 맛인데 은은하게 그 수박 향이 나고요. 그 끝맛으로 그 수박의 그 단맛이 살짝 느껴집니다. 아, 이거 괜찮네. 예, 하여튼 좀 애매한 거라기보다는 보통 이제 뭐 딸기 우유, 초코우유 하게 되면은 너무 그게 좀 강하게 들어있어가지고 그 맛이 강한데, 이거는 우유 맛이 주로 나면서 은은하게 그 수박 맛이 느껴지는 게 아주 괜찮은 것 같네요. 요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 게 그 저기 어디야, 세븐일레븐 가시면 허니 무슨 우유 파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보시면 허니 맛이 좀 너무 진하지도 않으면서 은근한 매력이 괜찮은데, 요것도 좀 그거랑 비슷한 느낌으로요. 약간 좀 우유가 좀 진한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거기다가 수박 맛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게 꽤 괜찮은 것 같네요. 한번 기회 되시면 GS25나 GS 슈퍼 같은 데서 판매할 것 같으니까 한번 시원한 맛 좋아하시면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수박의 은은한 향이 살짝 살짝 다가오는 게 괜찮네요. 어허. 자, 이런 음료도 있는데 참고하셔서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